미홀을 가졌다는 것은 편안함을 가졌다는 것. Flexible head와 강력한 흡입력이 만들어내는 편안함. 원터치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맞춤형 청소로 스마트하게. 원하는 대로 바꾸고 원하는 만큼 청소하고 충전부터 먼지통 비움까지 다 알아서 해주니까. 뜻대로 되지 않아 가끔은 고민의 흔적을 남겨도 요리의 진심만큼은 지켜주고 싶으니까. 조금 서툴러도 괜찮아. 미홀이 있으니까. 소중한 시간 조금이라도 방해받지 않도록 냄새 차단은 기본. 버튼 한 번으로 봉투 실링부터 리필까지 다 알아서 해주니까. 귀찮아서 미루었던 유리창 청소마저도 원격 제어와 인공지능이 만나 똑똑하게 착 붙어서 알아서 다 해주니까. 가끔 내가 놓치고 지나가도 미홀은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으니까. 클린테크 미홀이 만들어내는 색다른 편안함. 오늘도 고마워. 스마트한 청소의 정석, 미홀.